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그린의 하루입니다. 저희들은 임영웅 콘서트 고척 스카이돔에 12월 28일도 갔었고 1월 2일 날은 입장해서 응원하고 임영웅님 노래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마그네틱 자석도 샀고요. 이것은 항상 냉장고에 붙여놓고 보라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뜯으려 했더니 집사람이 아깝다고 뜯지 말라 해서 그냥 안 뜯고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붙였고요. 임영웅 사진에 붙여놓으면 항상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12월 28일 날 임영웅 님이 쓴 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어주신 한결같은 당신의 마음처럼 저도 늘 이 자리에서 우리의 이야기를 노래하여 기다립니다. 그러니 언제든 우리는 함께입니다. 박수입니다. 그리고 <laughs> 1월 2일 날 또 임영웅님의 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랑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서로의 온기가 되어서 모두의 곁을 지켜줄 수 있는 희망의 2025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함께입니다. 하고 하트를 그려놨습니다. 네. 물건을 사도 이렇게 즐겁고 감격스러운 선물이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 네. 리사이틀 순서고요. 저와 저희 집사람이 열심히 응원하고 즐겁게 듣고 왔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노래를 너무 잘하고 랩도 잘하시고 해서 아주 너무 흥분의 도가니였습니다. 저희 집사람과 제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임영웅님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도 모두 건강하시고 모두 임영웅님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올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니까 추운 날씨에 방석도 좋습니다. 방석이 엄청 큰데 2인에 하나씩 아니라 한 사람당 하나씩 줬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영웅 리사이틀 되어 있고요. 임영웅님 얼굴 보이시죠? 네, 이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피우면은 이렇게 뒤에는 또 임영웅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에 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가 추우면은 어깨를 엄청 큽니다. 아무리 뚱뚱한 사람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어깨를 끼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또 다시 배려한 게 뭐냐면 똑딱이 단추를 해놔가지고 응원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똑딱이 단추 흘러내지 않고 응원을 할 수 있게 이런 배려심이 깊은 방석이 임영웅 방석입니다. 올 한 해도 따뜻하고 즐겁게 모두가 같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이그린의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